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게 뭔가요?
자, 이거는 급식판이죠. 미니 급식판입니다.
네.
하루파파 얼굴만 하네요.
그러네요. <laughs> 자, 오늘은 주제가 학교 급식 슬라임 만들기입니다.
와, 재밌겠다.
와!
본인이 먹고 싶은 메뉴 5가지를 정해가지고 학교 급식을 만드는 겁니다. 하루는 메뉴를 어떤 거로 정했나요?
저는 치킨, 그리고 새우튀김, 김치, 밥, 그리고 스프를 준비했습니다.
야, 치킨이 보통 나오나요? 안 나오죠?
며칠 전에 나오긴 했어요.
아, 그래요? 맛있었어요?
아,
<laughs> 하루파파는 카레라이스, 어묵국, 그리고 돈까스, 떡볶이, 비엔나. 아, 이렇게 하죠. 비엔나 소세지, 비엔나 소세지.
비엔나 소세지? 나 비엔나 간다고 한 줄 알고.
아, 뭔 소리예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게 만들 게 많아요.
그쵸.
그죠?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루파파는 뭐부터 만들 건가요?
돈가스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지금 뭐를 만들려고 그걸 따랐어요?
밥이요.
밥이요? 아, 라이스. 네.
식판이 작아서 이거 하나만 나오면 꽉 차요.
네. 오.
요거면 됐어요, 돈까스.
어우, 이 책상에 난리 났습니다.
아, 이거 아닌데? 이 비주얼이 아닌데?
하루는 어때? 잘 되고 있어요?
느낌이 너무 좋네요. 소리도.
하루는 급식 중에 어떤 반찬을 제일 좋아해요?
글쎄요.
좋아하는 반찬이 없어요?
네.
급식이 썩 맛있지가 않나 봐요.
어휴, 말도 마요.
왜요? <laughs> 오, 밥이 됐네요.
밥이 다 지어졌고요.
완전, 완전 진밥이에요. 떡밥 됐어요, 떡밥.
아니, 얘 튀김이 안 묻어.
아, 먹기 싫대요?
아니, 그럼 거기다가 클리어를 덮고 붙이면
아이슬라임 클리어를 여기다 살짝 입혔어요. 얇게. 그런 다음에 묻히니까 잘 묻혀지네요.
아, 그래요?
고마워요, 하루. <laughs>
엘머스 글로리네요.
요즘에 또 글루올이 좋더라고요.
이거 무슨 스프 만드는 거예요, 하루는?
크림 스프요.
아, 크림. 그러는 사이, 오! 돈까스 같아요. 오, 이렇게 찍으니까 돈까스다.
이렇게 쉬워요, 그냥.
네.
이래서 이렇게 찍어요.
네. 네.
이렇게 됐어요.
오!
금방 만들죠?
완전 쉽네요.
깍두기를 만들게요.
아, 배추김치가 아니라 깍두기인가요?
이 깍두기를
치킨집에서 주는 깍두기 같은데요?
치킨무요?
치킨무 같은데요? <laughs>
색깔 먼저 내줘야겠죠?
하루파파는 지금 흰 걸로 뭘 하는 건가요?
아, 이건 떡볶이에요.
오호.
김치가 다 보여요?
오, 좀 김치 같아 보여요.
고춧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오호. 오, 고춧가루 같아요.
짜잔! 어때요?
체리네요. <laughs> 왜 국산김치 색깔로 변하고 있어요?
새우튀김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까먹었지만 이렇게 생겼을 것 같지 않아요?
만두인가요, 이게? 하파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이 카레를 만들려고 하는데,
튀김옷을 묻혀줄게요.
꼬리가 이렇게, 꼬리를 조금 더 꼬리처럼
새우인 줄 알았어요.
꼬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꼬리.
만들어주세요. 꼬리가 좀 납작하죠?
모르겠 꼬리. <laughs> 그럴 꼬리.
어떻게 같아요,
손톱으로 아주 그냥 꼬리를 표현을 해줬어요. 그래도 멀리서 보면은 새우튀김 같아요. 꼬리 빼고.
네네.
지금 하루파파의 상황은 요 정도. 오, 하루는 거의 다 됐어요.
네, 이제 치킨만 만들면 끝이에요.
와우.
천천히 해요.
하루파파는 어렸을 때 급식에 뭐 나왔을 때 제일 좋았어요?
짜장.
짜장이요?
우린 짜장면 나왔는데.
오.
짜장 밥인 거죠, 그러니까.
오. 오, 하루는, 오, 완두콩으로 지금 하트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힘들었어요.
오.
제가 루루분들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마지막 치킨을 만들 겁니다.
오.
이 슬라임에 눈꽃가루를 입혀서 만들 거예요.
네. 지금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
치킨 같죠?
아니요. <laughs> 하루, 우리 하루랑 하루맘이랑 지금 노래 있잖아요.
네.
그 슬라임송.
네.
그거 루루분들한테 한번 들려줘 볼까요? 심심한데?
네.
여러분, 어설프지만 재밌게 들어봐 주세요. <laughs> 시작! 슬라임 느낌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잘방 댕댕 묵지
잘방, 댕댕, 묵지. 슬라임의 기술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꽉꽉꽉 콕콕 바풍
커커, 바풍. 슬라임은 너무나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는 건 HaruAruTV.
하루아루
어땠어요?
네?
하루파파 어때요?
네, 재밌어요. <laughs>
<laughs> 이거 그래도 나름 하루랑 한 하루 정도 고민해가지고 지은 노래예요.
막 피아노도 치고 그랬어요.
그래요?
피아노 친 연주곡도 있는데 <laughs> 하루파파한테 잘렸어요. 지금 하루파파가 남아있는 거는 떡볶이 색깔, 이 천하장사를 비엔나로 만드는 거.
할 게 많아요, 아직. 돈가스밖에 안 돼 있어요.
이 어묵국 대신에 계란국은 어때요? 우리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할 거예요, 다.
아유, 또 끈기에 또 핫합니다, 또.
밥 위에 이렇게.
오, 그러는 사이 하루는 지금 뭐가 다 됐다고 합니다.
닭다리에요, 닭다리. 진짜 같죠?
어우, 진짜 같아요. 하루가 제일 좋아하는 게 닭다리잖아요.
크다.
우와!
파슬리를 소로솔솔.
와우. 하루파파, 오, 당근 됐어요?
어묵국이 여기에 색깔이
약간 투명해야 되지 않아? 하루파파 손이랑 비엔나랑 어쩜 똑같아요. <laughs>
굵기도 똑같네요.
통통한 게 똑같아요.
여기 갈라진 것도 비엔나 같은데요.
우리 하루가 만들어준 소스죠?
네. 이렇게 싸줘요.
오. 와, 루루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급식 메뉴는 뭔지 되게 궁금한데요, 갑자기?
그쵸.
이거 댓글 한번 써줘 보세요. 하루는 뭘 좋아한다고요?
몰라고요.
아, 좀 생각 좀 해봐요.
치킨이요.
치킨이요? 아.
소시지, 짜장면, 우동,
<laughs> 맞네, 뭘 몰라.
피자, 스파게티.
아, 언제 끝나는 거야? <laughs> 와, 엽떡이 지금 완성이 되고 있어요. 오호.
색깔 진짜 예쁘다, 색깔.
하루파파 매운 거 싫어하는데.
안 물. <laughs>
어?
<laughs> 지금 카메라에서는 완전 진짜 같아요.
맞아.
윤기 짜르르 떡볶이네요. 우와, 오, 대박!
우와.
오, 장난 아닌데?
스펙타클합니다.
아, 이번에는 좀 너무 오래 걸렸어, 만드는 게.
우와.
그죠?
그쵸. 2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지금 완성을 했어요.
미안. 하루파파가 좀 오래 걸렸어요. 하루 미안해요. <laughs> 식었어요?
<laughs> 설명을 해주세요, 하파부터.
네, 카레라이스와 오뎅, 아니, 어묵국.
와우!
네, 어묵국, 떡볶이, 돈까스, 비엔나 소세지.
예! 네. 네. 와.
아, 맛있겠죠?
대박입니다. 비주얼이 진짜 음식 같아요.
네.
아, 뿌듯합니까? <laughs>
아유, 좀 힘들었어요. 네.
와, 예.
하루가 소스 좀 도와줘가지고 그나마 빨리 끝낸 거예요.
엄청 맛있어 보여요. 오, 하루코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은 이거는 밥이에요.
떡밥이요?
완두콩 밥이에요.
<laughs>
이거 일일이 다 올려가지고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파슬리 가득한 크림 스프, 맛있는 깍두기, 이거는 맛있는 치킨, 그 다음 이거는 맛있는 새우튀김, 그리고 이거는 소스예요.
닭다리. 아, 다 맛있군요.
와, 점심시간이다.
와, 점심시간이다. 오.
우와, 오늘 급식 맛있겠다.
자, 오늘 급식 한번 먹어볼까?
아니, 무슨 선생님이 학생이 먹는 거예요? <laughs> 아니, 좀, 하파, 밝은 목소리 좀 해요. 학생처럼.
아, 점심시간이다.
아, 맛있겠다!
너무 오래 지났어.
<laughs> 30년 만에 급식 먹는 건가요?
아, 너무 오래됐어요.
아, 먹어보세요, 한번.
한번, 먹어봅시다.
국이 다 식었어요?
아유,
<laughs> 오호!
오, 자, 카레라이스.
와우!
자,
영양 듬뿍 떡밥에 먹는 카레라이스네요. 아.
아우, 치즈가 들어있나?
<laughs>
아?
진짜 먹는.
아유, 다 먹었어. <laughs>
토했어요?
네, 다시 한번 한 스푼.
오호.
진짜 같다.
아.
오, 국물이 끊기지가 않아. <laughs> 안 뜨거워요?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소세지, 요 포크로 먹어야 된다.
소시지. 오호.
밑에는 콧물이에요?
네? 아, 여기 뭐 붙어있네요. 자, 네. 소세지를 잘라볼까요?
네.
이야, 진짜 소세지 같죠, 색깔?
오. 오. 돈까스.
돈까스.
뒤에 뭐야?
뒤에? <laughs> 없어요.
아, 헤이. 이 튀김값 아끼려고 그런 거예요? 돈까스.
자, 루루 여러분, 돈까스 드세요.
어우, 맛있어요. 떡볶이 제가 먼저 먹을게요.
떡볶이. 자, 다 먹었어요.
<coughs> 매워, 매워. 아니, 학생.
네?
이렇게 다 먹고 뭘 다 먹었다고 그래, 이게. 응?
이거 포장해서 가져갈게요, 집에.
<laughs> 급식은 포장 안 돼요.
포장 안 돼요?
<laughs> 네.
테이크아웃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너무 아까워.
아, 자, 이제 섞어볼까요? 자, 밥. 자, 돈까스. 이게 잔반 처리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와우.
이렇게. 자, 누르면 피자예요.
와, 진짜 피자다.
피자예요.
우와.
자, 치즈.
오.
치즈.
와.
자.
아니, 나는 제 신기한 이 저 뭉퉁한 손으로 <laughs> 어떻게 그런 세밀한 작업을 하는지.
그래서 힘들어요.
아, 그 미스테리 그 탑10에 들 것 같아요.
오래 걸려요.
오. 완전 장난 아닌데, 비주얼?
오.
한번 먹어볼까요?
떡밥.
<laughs> 잘 안 떨어져요? <laughs> 오, 스프가 아니네요.
오.
이 계란찜 같기도 해.
<laughs> 진짜 계란찜이다. 아니면 연두부? 막 그런 거?
그러면은 치킨을 먹어볼게요.
네. 네.
아, 치킨.
헐.
우와. 튀김옷이 안에까지 꽉 찼어요.
맛있다.
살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튀김옷으로 꽉 찼네요. 어우, 엄청 바삭하겠다.
어머, 어머.
이 깍두기. 이것도 별미예요. 그래서 밥이랑 짠! 맛있네요.
네.
새우튀김. 이것도 소스에다 찍어 먹어야죠. 오.
오, 꼭 크림 카레 같아요, 이거 소스가.
오, 카레다. <laughs>
카레밥인데, 이거?
<laughs> 그러면 한번 플레잉을 해볼게요.
네.
이 느낌 너무 부드럽다.
이것도 섞으면 나중에 피자 되나요?
<laughs> 느낌이 계란찜 느낌이에요.
진짜.
올려놓으면 이쁘겠어요. 계란찜 위에다.
이거요? 이게 언제부터 계란찜이 됐죠?
딱 올려놓으면.
<laughs>
<laughs>
이 느낌 진짜 좋다.
그 일본식 크림 카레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막 카레 먹고 싶지 않아요?
오늘 저녁은 루루 여러분 카레입니다.
오, 대박.
야, 진짜 카레 같다.
아우, 맛있겠다. 떡밥, 진밥 좋아해요, 하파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laughs>
소화 잘 되고 얼마나 좋은데. 목 넘김도 좋고.
나이 먹어서 그래요?
네.
목 넘김.
<laughs> 뭐 씻고 싶지도 않아요? 그 나이 되면은?
전 버릴 때 다 모아서 버려요.
네.
이 눈꽃이 참 매력적이에요.
네. 그래요? 사랑.
괜찮아요? 눈꽃?
네. 나 이렇게 버려요, 저는. 저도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떡 같기도 하고, 이거.
이러니까 피자 같네. 오, 치즈 듬뿍 든 피자 같아요.
고르곤졸라 피자. 떠먹는 피자예요.
오, 진짜 이거 피자인데? 하루도 그 연기 실력이 늘었어요. <laughs> 아, 또 청소기도 됐고요. 둘이 합쳐서 대형 밥풍 한번 보여줘봐요.
네.
아, 네.
마무리. 화려하게 장식을.
우후후. 완성이 될지? 맨날 찢어지고 난리 났어요. 뭐? <laughs> 뭐예요?
가죽 같아, 가죽.
하나, 둘, 셋. 네.
루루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루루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